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폴카칩, 오늘은 최신 기출문제를 통해서 이 기출문제에 대한 적응 능력을 키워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결해볼 문제는요. 역시 지지난주와 마찬가지로 25년도 변호사 시험 선택형에 나오는 케이스예요. 자, 요 변호사 시험이라는 것의 특성이 있는데 이 사례형 문제가 다른 여타 형사법 시험 문제에 비해서 되게 많습니다. 자, 여기서도 사례형 문제를 풀어보는 건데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갑은 배우자 을과 자기 소유의 X 아파트에서 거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배우자와의 거주니까 이것은 공동거주겠네요. 그죠? 자, 그러던 중 24년 3월경 을의 외도를 이유로 다투고 난 후 을의 불륜 증거를 찾고자 거실에 감시용 CCTV를 을 몰래 설치한 다음 아파트에서 나와 임시로 인근 모텔에 숙박하였습니다. 임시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은 뭐예요? 이 갑이 공동주거권자로서의 지위를 포기했다, 안 했다? 포기하지 않았다 라는 것이고요. 그러던 중 CCTV 자동 녹음 실행에 의하여 을과 내연남 A 사이에, 아, 내연남이 집에 왔나 봐요. 아, 어떡하지? 너무 마음이 아픈데. 자, 을과 내연남 A 사이의 통화 내용이 녹음되고 저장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대화는 여기서 여러분 끝났죠? 대화 끝. 을과 A의 대화는 이 녹음되는 시점에 이미 끝난 겁니다. 자, 그런 뒤에 24년 4월경 갑은 아버지 병과 함께 X 아파트에 갔다. 아버지와 함께 자기가 공동주거권자로 있는 그 아파트에 갔다? 아, 무슨 판례가 생각나셔야 되는데. 자, 요 아파트에 갔는데 출입문의 전자자물쇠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누가 바꿨겠어요? 뭐 을이 바꿨겠죠. 그랬더니 공동하여 아버지와 같이 전자자물쇠를 강제로 부수고 들어갔습니다. 자, 이 뒤에 갑은 CCTV 녹음 파일을 검색하던 중 위 을과 A 사이의 대화 녹음 파일을 발견하고, 자, 벌써 한참 지난 거죠. 이거는 한 달 이상 지난 상태입니다. 이를 병과 함께 청취하였습니다. 이 청취하는 행위가 통비법 위반인가? 이런 게 등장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사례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여러분 이렇게 사례형 문제는 몇 개의 케이스들을 짬뽕해 놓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짬뽕해 놓은 것에서 여러분들이 사실관계, 판례 사실관계가 충분히 풍부하게 기억나시는 분들은 이게 뭔 사건을 얘기하는구나를 보면서 바로바로 알 수 있게 돼요. 저하고 공부하신 분들은, 저하고 강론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거 다 잘 아시고 계시죠? 네. 제가 그런 설명을 많이 하려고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건을 보시면서, 이 사례를 보시면서 몇 개의 판례들이 머릿속에 이미 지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따가 지문들을 보고 아, 이거 무슨 판례, 무슨 판례 하면서 바로바로 OX를 캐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고 지문에 가서야 발견하게 된다고 하면 사례 문제에서 지문 가서 그게 처음 생각나면 정답률은 많이 떨어집니다. 왜? 내가 그 판례가 잘 기억이 안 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공부하실 때 이런 사례형 문제 보시면서 아, 요런 사안에 대한 얘기구나를 떠올려 보는 연습 많이 해보셔야 고난이도로 나오는 사례형 문제 접근이 가능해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보겠습니다. 기역지문. 갑이 전자자물쇠를 부수고 X아파트에 들어간 행위는 공동거주자 을의 사실상 주거의 평온이라는 법익을 침해하는 행위에 해당하지만 X아파트가 갑의 소유로서 타인의 주거에 해당하지 아니하여 갑에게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 우리가 주거침입죄의 성부를 어떻게 판단하고 있나요? 이 주거침입죄라고 하는 죄의 보호법익을 오늘날에는 사실상 주거의 평온, 이거 하나로 해석하고 있잖아요. 예전에 뭐 제가 공부할 때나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다른 얘기를 하는 판결들도 있는 것 같았지, 요즘 같은 시대에는요, 대법원이 계속해서 사실상 주거의 평온 요거 하나만을 강조하는 입장으로 누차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공동거주자 을의 사실상 주거의 평온이라는 법익을 침해하는 행위에 해당한다? 그럼 저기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만약 저렇게 해당된다고 봤으면 우리 대법원은 저런 사건에서 주거침입죄라고 말을 했을 거라는 거죠. 근데 여긴 지금 뭐래요? X아파트가 사실상 이 주거의 평온을 깨뜨리지만 X아파트가 갑의 소유다? 갑의 소유니까 타인 주거가 아니다? 저게 중요한 요소인가요? 사실상 주거의 평온, 누가 주거를 하고 있는 것인지, 주거의 평온이라는 보호법익을 갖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판단하는데 갑의 소유라는 점이 중요한가요? 그러면은 뭐 임대인이 마음대로 뭐 임차인 살고 있는 집에 들어가도 되게요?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상 주거의 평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형법이라고 하는 것이 보여지고 있는 기본적인 태도, 현재 존재하는 사실상의 상태를 최대한 유지시키려고 하는, 그걸 깨뜨리는, 평화를 깨뜨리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을 형사처벌의 대상으로 하려고 하는 바로 그 태도에서 보시면 이 갑소유라는 점을 고려하는 것은 타당하지가 않겠죠. 자, 이 사건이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공동주거권자의 일방이 다른 공동주거권자로부터 나가 해가지고 남편이 나가 있다가 그 나간 상태에서 짐을 남겨놓고 나와서 집에 돌아가서 짐 찾으려고 했는데 처제가 방 안에 있다가 아, 형부 언니 있을 때 오세요 하고 나가라고 한 사건에서 아니 뭔 말 같지 않은 소리야. 내가 여기 집 주인인데 넌 뭐야 하면서 문을 부수고 들어간 사건. 주거침입죄가 됐나요? 안 됐잖아요. 왜 안 됐습니까? 이 주거권자라고 하는 지위가 피고인에게도 남아있다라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내가 보호법익의 소지자인데 다른 사람이 있는데 내가 거기 들어가는 게 뭐가 문제냐라는 거예요. 자, 이 사건이 이제 그런 요 지문이 이런 사건을 가지고 얘기하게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요. 공동거주자 중 한 사람이 법률적 근거, 기타 정당한 이유 없이 다른 공동거주자가 공동생활의 장소에 출입하는 것을 금지한 경우. 자, 지금 이 사례형 문제에서는 금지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지는 않지만요. 지금 아직 공동주거권자로서의 이 법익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요거 보셨죠? 임시로 나갔다는 거. 그러면 공동주거권자의 지위가 있는 거니까 요 상태에서 다른 공동거주자, 이 지금 피고인이죠. 피고인이 공동생활의 장소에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이는 공동거주자의 사실상 주거평온이라는 법익을 침해하는 행위라고는 볼 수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해당하지만 벌써 여기서 틀린 거죠. 그리고 여기서 소유관계라고 하는 것을 고려해서 주거침입이 된다 안 된다를 가리는 것도 아닙니다. 틀린 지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약간 이거를 정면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약간 여러분들이 이 취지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풀 수 있는 문제라서 조금 헷갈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틀린 지문입니다. 자, 다음 문제. 자, 니은 지문 보겠습니다. X아파트는 병에 대하여 타인의 주거에 해당하고, 여기 지금 X아파트에 누가 살고 있는 거예요? 갑하고 을이 원래 공동주거권자였습니다. 그런데 갑이 잠시 나가 있다가 병하고 같이 돌아오는 거죠. 예, 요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병인 타인의 주거다. X아파트가 병에 대해서. 뭐 그 말은 맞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전자자물쇠를 손괴하는 등 물리력을 행사하여 X아파트에 들어간 행위는 X아파트 공동거주자 을의 사실상 평온 상태를 해쳤다. 병에게 주거침입죄가 성립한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제가 저희 부인하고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러는 것보다 저희 와이프가 그런 경우가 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저희 와이프가 저한테 얘기도 안 하고 저희 뭐 아들 친구의 엄마를 초청해서 집에 와 있어요. 저는 집에 누가 있는지도 모르고 왔다가 와서 깜짝 놀랐어요. 누구세요? 했는데 그런다고 해서 제가 주거침입이신데요? 라고 얘기하면 이상하잖아요. 말이 안 되죠. 네, 요 사건도 그에 비슷하게 보는 겁니다. 뭐예요? 여기서 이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거권자입니다. 그런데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을의 승인을 받지 않은 채로 병이라고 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 이게 을에 대한 관계에서 병에게 주거침입죄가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아까 전에 우리 보셨던 같은 판례입니다. 그 같은 판례에서 아버지, 어머니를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 피고인이. 그 피고인이 아버지, 어머니를 데리고 왔는데 그 아버지, 어머니가 남아있는 이 다른 공동주거권자에 대한 관계에서 주거침입이 된다? 말이 안 되죠. 다른 공동주거권자의 승인을 받고 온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주거침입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여기에 보시면 이런 얘기가 나와 있죠. 공동거주자의 통상적인 공동생활장소의 출입 및 이용행위의 일환이자 이에 수반되는 행위로 평가할 수 있는 경우에는, 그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희 와이프가 애 친구, 애 엄마를 초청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일상적인 거잖아요. 그런 때 그 외부인 행위는 전체적으로 그 공동거주자의 행위와 동일하게 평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저기 와 있는 저희 입장에서는 깜짝 저를 놀래게 한 그 아들 친구 엄마는 이제 공동거주자의 행위와 동일하게 저희 와이프가 들어와 있는 것과 동일하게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게 저에 대해서 주거침입이 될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건에서도 요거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자, 다음 디귿 보겠습니다. 병이 을과 A 사이의 대화가 녹음된 파일을 청취한 행위는 통신비밀보호법이 금지하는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청취하는 행위로 볼 수는 없다. 자, 여러분, 통신비밀보호법이 금지하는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청취하는 행위. 자, 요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라는 것에서 이런 판례가 있죠. 실시간으로 듣는 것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지 실시간이 아닌 건 통비법이 금지하는 게 아니다. 자, 어떤 사건에서 그런 얘기예요? 지금 여기 이 사례의 사실관계와 유사하게요. 이런 대화 내용을 홈캠 같은 걸로 촬영을 해놨다가 그 내용을 나중에 홈캠을 돌려보면서 들은 그 경우에 이것이 다른 사람의 공개되지 아니한 대화를 녹음해서 청취하는 것인지 여부가 문제된 사건에서 그렇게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실시간이 아니니까.
여기 이제 그 부분을 떼온 건데요. 여기서 청취, 이게 통비법상의 청취 얘기입니다. 금지된 청취요. 이 청취는 타인 간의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실시간으로 그 대화의 내용을 엿듣는 행위를 의미하고, 대화가 이미 종료된 상태에서 그 대화의 녹음물을 재생하여 듣는 행위는 청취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우리 통비법에서 이 판례를 모르면 손도 못 대는 걸까요? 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통비법의 취지는 비슷한 거거든요. 자, 여러분 통비법에서 우리가 형사소송법, 수사증거 파트에서 배우게 되는 게 뭐예요? 통신 제한 조치죠. 자, 이 통신 제한 조치라고 하는 게 뭡니까? 감청이잖아요. 이 감청이라는 걸 하는 것은 실시간으로 듣는 거다. 실시간으로 듣는 감청이 아닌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대화가 저장된 것을 나중에 가져오는 감청과 실질적으로 유사한 효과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통신 제한 조치에 대한 허가가 아니라 압수수색에 대한 영장을 받아서 해야 되는 일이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요런 취지를 가지고 우리 대법원이 이런 해석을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뭐 당연히 이거 알고 계셔야 되는 판결이 맞지만 뭐 모르신다고 했을 때 이러한 기반 위에서 우리가 공부한 것들 위에서 이 생각을 확장시켜 가는 겁니다. 그래야 기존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지식과 이 얘기가 이 시냅스를 같이 형성하면서 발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대법관이라고 뭐가 다르냐? 대법관도 여러분 사람입니다. 자기가 이미 공부했던 것을 토대로 해서 새로운 사건에 적용해보고 발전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새로운 판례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혀 별개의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알고 있는 토대 위에서 공부를 해보자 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맞는 지문이 되겠네요. 다음이요. 만약 을과 A 사이의 대화 내용이 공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거나 을과 A 중 한 명이 공적인물이라고 하더라도 통비법이 규정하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로 볼 수 있다. 자, 여러분, 통비법이 규정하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로 되면 저것은 녹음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자, 지금 공적인물이라고 하면, 공적인물이라고 얘기할 때는 조금 더 이 녹음이나 이런 게 허용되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닌가요? 자, 그러면 공적인물이라고 하더라도 타인 간의 대화로 볼 수 있는지, 요게 이제 충돌을 일으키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약간 헷갈려하는 분들이 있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건 이제 이 판례 문장을 여러분들이 전문을 공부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발생하는 현상이고요. 어떤 사건에서 이거에 관한 얘기를 했냐면 여러분 다 아는 케이스예요.
자, 어떤 학생이 있습니다. 이 학생이 학교에 가는데 전학 온 학생이에요. 학교에 가는데 학교에서 자꾸 뭔가 꾸지람을 듣고 오는지 학교만 갔다 오면 애가 좀 쭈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신경 쓰였던 애 엄마가 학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하고서는 얘 가방에다가, 얘 책가방에다가 자, 녹음기를 넣었습니다. 녹음기를 넣어가지고 자, 녹음기를 가지고 학교에 등교한 아이가 이 녹음기로 하루 종일의 생활을 녹음했어요. 그날 그 엄마가 이것을 청취했습니다. 자, 이 모친이 이것을 청취한 행위를 하였는데 이것이 타인 간에 공개되지 아니한 대화를 녹음해서 청취한 것에 해당되는지, 즉 통비법 위반인지가 문제된 사건이에요. 통비법 위반이라고 하면 이 녹음한 내용은 증거로 됩니까? 안 됩니까? 증거가 안 되죠. 자, 그래서 이 사건이 문제가 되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이 증거로 사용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검찰 측에서 이런 얘기를 했던가 봐요. 여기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이러한 학생과 선생 사이의 대화 내용은 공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타인 간의 비공개 대화라고 녹음이 안 되는 그런 대상이라고 하면 안 되고 녹음이 돼야 되는 거고 그래 따라서 이것은 증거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주장을 했던가 봐요. 그래서 이제 대법원이 이렇게 판시를 했습니다. 피고인의 발언은 특정된 30명의 학생들에게만 공개되었을 뿐 일반 공중이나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되지 않았으므로 대화자 내지 청취자가 다수였다는 사정만 가지고 공개된 대화라고 평가할 수는 없다. 따라서 대화 내용이 공적 성격을 갖는지 여부나 발언자가 공적 인물인지 여부 등은, 발언자가 선생님이니까 공적 인물이라고도 한 거죠. 그런 여부 등은 공개되지 않은 대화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판시했습니다. 그러면 요건 정호가 어떻게 돼요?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예, 공적 인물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통비법이 규정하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아니다라는 결론이니까요. 자, 그래서 요 얘기 맞는 지문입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은 문제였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판례를 정확히 아는 것도 필요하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요 내용을 정확하게 알지 않으면 조금씩 헷갈릴 수 있는 그런 문장 구성으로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도 요 좀 고난이도 사례형 문제 해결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판례 공부하실 때 가져야 되는 그런 태도나 제가 말씀드린 것들 늘 상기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